십오 숨바꼭질. 행복한 아이들이 뛰어노는 동네 곳곳. 시끄러운 소리와 익숙한 풍경들은 내가 그리워하던 추억으로 다가온다. 그 시간이 그리워서 내가 할 수 있었던 숨바꼭질. 친구들과 두근거리는 예감과 함께 어디서 찾을지 누구한테 숨을 껴야 할지 고민하고 매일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놀이를 즐겼다. 그러나 지금은 그때의 기억도 희미해지고 숨바꼭질을 즐기던 아이들도 모두 성인이 되어버렸다. 내가 한때 두근거렸던 그 추억들이 이젠 어디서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그림처럼 사라져버렸다. 하지만 그리움의 힘을 믿고 나는 아이였던 시절의 놀이와 추억을 계속해서 회상한다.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내 마음속에 살아남을 그 추억들이 나를 기억을 춤추는 아이로 만들어준다.